오나 어서오세요. 안녕. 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
애누님 아직도 그 게임 하시나요?
<laughs> 예, 저 그게 많은데요?
이게 아니야. 50년이면.
크게 볼까?
그래 한다. 어?
그래 한다.
누가 해? 안 아파 나는.
<laughs>
너 아직도 그 겜 하니?
예, 예, 저 아직 그 게임 합니다. <laughs> 왜요? 왜요? 우리 게임 어때서?
응, 아니야.
아, 뭐 글자님도 뭐 있었어요?
메이플 유저로서 너 아직도 그 게임하니 그런 단어에 난 상처받지 않는 사람이야.
어, 뭐야?
어? 어?
아, 그럼
자랑이다?
자랑이다. 아, 어째서요? 우리 게임이 뭐 어때서? 메이플이 뭐 어때서? 우리 유저들은 잘못 없어. 운영진이 잘못한 거야. 요즘 달동네 게임이라 불린다고 메이플이? 달동네 게임이라고? 아니야, 우리 게임 메이저였어. 우리는 유저들은 잘못 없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 알코믹을 좀 구경을 해볼까요? 이제 메이플 켰는데, 아, 이번에 진짜 이벤트 없는 거 실화인가 근데? 크리스마스 이벤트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풀은 토속 전통놀이 게임이라 외국 문물 이벤트는 안 합니다.
어, 뭐야? <laughs>
리을이.
아, 메이플이 토속 전통 놀이 게임이었어요? 아, 그랬어? 몰랐는데? <laughs> 그냥 초딩 게임 아니었어? <laughs> 몰라 난. <laughs> 온앤온님, 이번 쇼케 보고 메이플 복귀각 잡는데 민심 어떤가요? 아, 민심은 별로 좋지는 않은데 원래 게임하는데 민심이고 나발이고 그냥 본인이 좋으면 하면 되는 겁니다. 어서 오세요. 아, 솔직히 나도 좀 혼란스럽긴 해요. 나도 좀 혼란스럽긴 한데 진짜 그냥 게임은 자기가 즐기는 만큼 하면 됩니다. 정답이 없어. 검주 가겠습니다. 9010으로 가도록 할게요. 이거 귀엽네. 이렇게 하면 그래도 내가 좀 끼고 다니지 않을까? 846. 아, 이것도 많이 하긴 하죠. 맞아, 846도 많이 합니다. 원래 근데 하다 보면은 쓰고서 그냥 또 버리게 돼요. <laughs> 나 이제 코믹에 그렇게 큰 집착을 하지 않아. 어허, 완료되었습니다. 원래 초보에서 검주 90대 10으로 바꿨습니다. 오케이, 이 정도 하겠습니다. 너와 그? 아, 그 이제 줄임말도 생겼어요? 너와 그라고? 오, 마음에 듦. 완전 이쁨. 어, 저거 잠깐만. 안드가 낀 거 한번 뺏어서 입어보자. 아! 귀여워. 커졌다. 이게 시야등이 앞머리가 뭉탱이로 있어서 예쁘거든요. 너무 잘 어울리는데? 좋아. 오늘 옷은 이걸로 입고 다녀야지. 안드 머리가 좀 추워 보이는걸? 이거라도 끼렴.